안녕. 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 예, 오늘은 밖에 비가 와요. <laughs> 많은 비는 아니고 그냥 부슬부슬 이렇게 조용히 비가 오고 있어서 현관 안에서 창문으로 보이는 바깥을 보고 있는데 상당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 어, 저는 이렇게 비가 부실부실 오는 거를 참 좋아해요. 대지가 촉촉히 물을 먹으면 그것도 참 행복하고요. 또 먼지 같은 것도 좀 가라앉혀주고 또 공기도 이렇게 흙냄새가 살짝 올라와요. 비가 오면. 그래서 안에서 이렇게 밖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예, 밖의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유난히 유난히 오늘 요 벽에 있는 제 어, 공예품, 이게 그 공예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있을까요? 공예품? 네, 제가 어, 딱히 그림을 걸어야 되는, 되는 장소인데 그림을 걸면 어울리지 않고, 그렇다고 또 뭐 다른 걸로 장식을 하기가 좀, 어, 그래서 저는 그거를 제 손으로 직접 만들었어요. 이런 공간에다가 걸어 놓을 어, 소품을 만들었는데 족자 형태면서 액자 느낌? 네, 저는 잘, <laughs> 예, 여기 화면에 여러분 어떻게 느끼실지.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한 면으로 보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한 면으로 보면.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은, 아, 가을을 제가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저 가운데 하얀 부분은 못이에요. 예, 여기가 모시, 모시 바탕이 모시에다가 어, 아크릴 칼라로 저렇게 가을 느낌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리고 잠자리를 등장시켜서 거기 잠자리가 오고, 그 다음에 검정 저 헝겊도 다 손으로 퀼트식으로 꼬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보이죠? 하나하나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위로 가서 또 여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어, 퀼트식으로 요거를 한 땀 한 땀 다 꼬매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 바탕 요것도 못인데 이 모시도 이렇게 어, 꼬맸어요. <laughs> 손으로. 저는 자봉투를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다 이렇게 꼬매서 이렇게, 네, 이렇게 꼬매졌죠. 보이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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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꼬매서 어, 여러분한테 지금 꼬맨 자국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한 땀 한 땀 이렇게 꼬매면서 바느질을 저는 못하는데 이렇게 손으로 하는 건 잘해요. 그러니까 재봉틀질을 들들 박는 건 못해요. 예, 그렇게 해서 요거, 요 그림이랑 또 하나의 그림을 이렇게 연결을 시켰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시킬 때 가운데는 이제 못이죠. 모시로 이렇게 이제 같이 네모 반듯한 게 만들어져서 같이 또 이렇게 모인 거예요. 얘랑 위에 거랑 아래 거를 같이 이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 여기도 보면 가운데는 이제 여기는 잠자리를 가운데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 줄무늬가 가로 세로 줄무늬가 참 예뻐서 이거를 가로 세로 이렇게 모아 가지고 또 그렇게 작업을 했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맞아서 헝겊이 모아져서 이제 이렇게 한 면을 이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또 이렇게 이 넓게 하나, 또 여기 아래 이렇게, 예, 이렇게 다 이어졌어요. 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다시 모시로 또 이렇게 연결을 했죠. 모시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하나의 요렇게 됐죠. 네, 요렇게 모시가 요렇게 한 장, 요게 한 장이에요. 그 다음에 위에 요렇게 한 장. 그래서 두 장이 연결이 돼서 하나의 작품으로 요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옆에는, 옆에는 이제 그 한지, 한지로 이렇게 테두리를 해서 압정으로 꼽아서 벽에다가 이렇게 장식을 했어요. 어, <laughs> 이 작품은 모시 공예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또 공예인데 또 그림이 들어갔죠. 그래서 요 가장자리에는 제가 좋아하는 나뭇잎을, 저는 나뭇잎을 참 좋아해요. 그 나뭇잎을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살랑살랑 이렇게 그려 넣었어요. 가, 전, 전체 모티브는 가을 느낌. 그래서 전체가 가을이 되게, 이것도 가을 느낌. 그래서 옆에 한지도 가을색을 썼죠. 네, 이렇게 됐어요. 자세히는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이렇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바깥의 풍경을 보고 있는데 오늘, 오늘따라 저게 유난히 들어오는 거예요, 제 눈에. 그래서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봤고요. 그 옆에 또 다른 그림을 또 보여드릴게요. 어, 짠! 네, 여기도 이제 같은 방법이죠. 여기도 나뭇잎을 이렇게 나뭇잎을 나무를, 여기는 나무가 서 있는 거예요. 나무가 두 그루가 서 있는데 가운데는 이제 공통으로 만났죠. 그래서 마치 손을 잡고 있듯이 아니면 마치 서로 기대고 있듯이 여러분 보는 느낌이 여러분이 느끼는 대로 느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가운데는 이제 천, 천에다가 아크릴 칼라로 그림을 그려서 어, 바느질을 요렇게 요 면, 아까 거랑 같아요. 요 면과 요 면이 요렇게 바느질로 꾸며졌죠. 그다음에 이쪽 면도 어, 모시와 이렇게, 예, 모시하고 천하고 또 이렇게 연결이 됐죠. 네, 여기 밖에는 모시예요. 이게 하얀 게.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바느질을 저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바느질 그 두들두들 그 실밥이 이렇게 보여요. 근데 저는 이 실밥 그냥 보이는 거를 그냥 살렸어요. 음, 손으로 꾸민 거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의미를 부여하고 싶어서 그냥 손바느질 그냥 엉성해도 저는 이렇게 했답니다. 네, 이렇게 한 작품이 이렇게 됐죠. 그럼 이 한 작품이 또 얘 이 작품이랑 연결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 가운데는 였죠. 여기 가운데는 이렇게 였어요. 아, 바느질 자국이 잘 안 보이네요. 네, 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라색 천에다가 보라색 천으로 라, 라인을 만들어주고 가운데는 꽉 찬 그림으로 이렇게 했어요. 꽉 찬 그림으로 이렇게 해서 잎사귀 하고 꽃하고, 네, 이렇게 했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요 허연 부분은 요게 아이보리색이 모시, 빳빳해요. 모시가. 어, 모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키고 마무리. 그 다음에 멀리 두 개가 같이 보이는 거는 이렇게 보인답니다. 네, 이렇게 보이죠. 예, 그래서 이 장소가 애매해요. 여기 에어컨이랑 애매한 장소라서 그림을 걸기에는 참 그렇고, 또 그냥 놔두기에는 너무 훤하고 나간 집 같고, 저는 아기자기하고 요밀조밀하면서도 심플한 면을 좋아 추구해요. 그래서 제 취향이 그래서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여기 에어컨이 가운데 있고 여기 이렇게, 네, 이렇게 구성을 해본 거예요. 이렇게 구성을 이렇게. 여기는 이 장소는 현관에서 막 들어오는 장소예요. 이제 거실은 안쪽에 있고 여기는 현관이죠. 그러니까 외부 손님이 오면 그냥 여기서 앉아서 좀 접대해서 보내기도 해요. 안으로는 안 하고 그러는 장소라서 막 그림을 걸기에는 좀 아닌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거실이 아니고 현관 안쪽, 예. 이렇게 된 구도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하니까 저는 만족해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집 현관은 또 이렇게 밖에서 보면 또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현관이 이중, 이중, 일, 이중으로 돼 있죠. 네. 네. 바깥 풍경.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어, 영상을 마치려고 해요. <laughs> 한번 큰 화면으로 보면서 마칠까요? 냉장고가 보기 싫은데 여기로 맞춰볼까? 예, 이게 나을 것 같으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